자, 보자 한번. 지금 출근하기 전에 너 <clears throat> 영상 찍어주려고 카페 왔습니다. 시끄러워도 잡음 들려도 뭐 잘 들으면 들리니까 미리미리 빨리 찍어주려고. 일단은 선생님이 이거 다 찼다. 자, 11강 1번 갑니다. 이거 다 지금 내용 일치 문제이기 때문에 11강의 게이트웨이처럼 내용보다는 일단은 문법이랑 어휘 위주로 잡아간다. 자, 갈게요. 자, 근데 그래도 한번 읽어봐봐. 알겠죠? 읽어보고 그 다음에 영상 끄세요. 시작. 자, 갑니다. 자, 얘가 지금 결정했죠. 결심했습니다. To take lifeless lessons. 아, 자, 그 take라는 의미죠. 되게 많아. take는 영어에서 되게 많아. 근데 이때는 bring으로 해, bring. 가져오다. Bring으로 할게요. Bring 가져오다 할게요. 잠깐만. 자, 가져오자. 다시 볼게요. 이 사람이 결심했죠. 가져오려고 lifeless, 생명력이 없는, 생명이 없는 물건들을 가져오려고 하고, 그리고 자, make 나왔으면 명사 뭐라 했어? make 명사 V 또는 make 명사 형용사. 이때는 사역이죠. 왜? 뒤에 봐봐. 명사잖아. 여기 있잖아요. 동사원형. 다시 한번 잡아갑니다. 자, 잡아가고. 근데 중요한 게, 아, 됐다. 자, 잡아가. 그래서 얘가 지금 동사 원형이라는 거, 당연한 거. 자, 뭐 make them come alive. 살아있게 그것들을 만들었다. 자, 따라 그것들은 뭡니까? 얘죠. 그것들은 앞에 있는 생명력이 없는 것, 그것들도 대명사 문제도 잘 나와요. 시험 문제. 지칭하는 것과 지칭하는 게 다른 것을 고르시오 할 때. 대명사 문장에서 확인해 주니까 이런 them이나 it 그런 것도 있지. 항상 대명사 문제 주의입니다. 자, 그는 갔습니다. 그는 갔습니다. Slaughterhouse. 이건 뭐 사육하는 것이거든. 사육 동물이나 어떤 것들을 죽이는 도축장, 그죠? 맞습니다. 다 읽어보세요. 네, 안 중요해. 그냥 다 단어입니다. 다 읽어보세요. 뭐 하려고? Steal, 뺏으려고. What he needed. 그가 원했던 것을 뺏으려고. 그가 원했던 것을, 그가 필요로 했던 것을 뺏는 거야. For his creation. 그의 창조를 위해. 그의 창조를 위해. 그 창조를 위해 그가 원했던 것을 뺏으러 갔어. 어디로 갔어? 도축장으로 갔죠. 자, 이 말이 왜 나왔을까? 도축장 가면은 죽은 것들이 많잖아. 근데 거기서 그 사람의 목표가 뭐였어요? 그 죽은 것들을 살아있게 만드는 게 그의 목표라며. 그래서 그가 도축장 갔는데 뺏으러 갔어. 그럼 뭘 뺏으러 갔을까? 그가 죽은 것들을 다시 찾아오려고 그런 것들을 뺏으러 갔다는 거죠. 내가 보기에는 시험에 얘 나올 것 같아. 얘 보이죠? 그의 창조를 위해 필요했던 것. 이게 뭔지 의미, 그 함축적인 의미를 고르시오 할 때 죽어 있는 것을 살리는 것으로 만들기 위한 거잖아. 그렇죠? 죽어 있는 것을 살리는 것으로 만드는 그런 의미다. 이 말이. 자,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put 놓았습니다. All of his materials. 그의 모든 도구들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가져왔습니다. Brought 가져왔죠. 그의 creatures to life. 그의 삶을. 자, 이때 말하는 표현은 이거 하나 숙어거든요. Bring something to life. 우리 단어 외워야 됩니다. 다 외웠죠? 그때. 그래서 그가 Brought his creature to life. 또 이것도 역시 내가 보기에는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쓰지 말고 다시 볼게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그의 창조물들 다시 생기에 불어넣었다. 그가 가져온 것들, 그의 피조물들을 다시 생명을 불어넣었다. 자, 이 말 보는 순간 아까 말 뭐와 겹치는 거야? 그의 피조물들을 위해 필요했던 것, 그가 창조하기 위해 필요했던 것, 즉 죽어있는 것이죠. 죽어있는 것. 됐어? 그래서 앞에 있는 의미 있지. 예. 얘와 같은 말이다. 죽어있는 것을 살리려고 한다. 왜? 생기를 불어넣는 거라며. 생기를 불어넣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합치적 의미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죽어있고 생명력이 없고 죽어있는 entity, 물체들은, 물질들은 또는 뭐 이렇게 실체들은 죽어있는 것들은 did come alive. 정말로 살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어법 문제 한번 대비해 주는 거. 자, 1번, 2번 갑니다. 자, 했던 겁니다. Do, does, did. Do, does죠, do, does. Do, does, did가 언제 쓰이지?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서 동사 원형이 하나 다 잡아가고 꼭 나옵니다. 얘가 뒤에 있는 것을 강조하는. 기억나지? 강조할 때 쓰이는 do, does도 있다는 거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그죠? 다음 할게요. His goal을 그의 목표는 뭐냐면 take this monster, 이러한 괴물을 가져와서 give it life, 그것들의 생명을 주는 것이다. 아까 말했던 같은 표현에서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그 죽어있는 것들 가져와서 생명력을 준다는 의도는 안 바뀐다. Well, he did it. 그는 정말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그리고 나서 요즘에 최근에 그는 우리는 압니다. 그것을 by his last name, 그의 마지막 이름이, 즉 마지막 이름은 성이야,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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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름할 때 성 이름이자 성. 그 이름이 바로 그의 성이 바로 프랭켄슈타인이야. What he did. 자, what 나왔죠. 자, 맨 앞에 what 나왔고 동사가 지금 두 개 보입니다. 하나, 두 개 보이지. 이때 what은 크게 주어다. 알고 있죠? 그래서 그가 몰랐던 것은 is 또 나왔고 그가 몰랐던 게 뭐야? 그가 만들었던 뭐야? 뭐를요? beast. 짐승을 만들었어. 짐승을. 그러니까 죽어있던 것을 살렸잖아. 원래 죽어졌던 것을 그가 일부러 살리려고 했으니 뭐 일반적인 생명체가 아니었겠죠. 그래서 이는 괴물을 만들었다. 즉 짐승을 만들었다. 아까 괴물이라는 표현 나왔는데 monster 기억나지? 여기 있네, monster. 여기 monster가 바로 얘는 같은 의미다. 얘는 같은 의미다. 그지? 죽어있는 걸 살렸으니까 monster. 괴물, 즉 짐승을 만들었다는 것이. 이러한 비극이야. 뭐 프랭크의 비극은 이러한 비극 is that after he was created, 그가 창조되었던 후에, 그가 was given life, 생명력을 얻게 된 후에 그리고 그가 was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나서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나서 만들어진 거야. into something, 무언가. 자, 얘 나올 것 같은데 뭐가 보입니까? 지금 얘가 보이죠. 그가 아무것도 아니었었고 그 이후에 만들어진 거야. 뭘로? 무언가로. 그럼 뭐야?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말 같은 말이 뭐야? 문맥 속에서 Dead man. 맞잖아요. 아무것도 아니라면 죽었던 것을, 그럼 죽었던 것을 다시 생명력을 불어넣었잖아. 그래서 made into something, 무언가로 만들었다. 즉 살아있게 만들었다는 의미. 자, 함축적인 의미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꼭 보고. 그는 turned on Victor의 각도로 made 만들었습니다. His maker a victim. <clears throat> Maker는 그를 창조한 사람이겠죠. 뭘로? 무슨 뭘로? Victim, 희생자로 그 자신의 피조물에. 넘어갈게요. 프랭클린은 되었습니다. Monster. 사실 어려운 거 없죠. 왜냐하면 그게 뭐야? 그가 took the life, 생명을 가져갔기 때문에, 즉 누군가를 죽인 거네요. He took the life that was given him. 그렇죠. 그런 거 없죠. 그래서 이때는 또 가져왔다 의미. 가져왔다 의미. 그는 생명력을 가져왔죠. 원래 죽었던 거에서 생명력을 가져왔잖아요. 그래서 근데 어떤 생명력이 하여튼 나왔죠? 어떤 생명력이 was given, 주어진 거, 수동태. 주어진 겁니다. 그 프랭클린에게 주어진 생명력을 가져왔고, 프랭클린에게 주어진 생명력을 가져왔고, 그것을 이용했습니다. 뭘 위해서? 그 자신의 목적을 위해. 자, 또 나올 것 같아. 뭐냐면 그 자신을 위해, 그 자신, 프랭클린 자신의 목표를 위해 그것을 이용했다. 그 생명을, 죽은 것을 생명으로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서 생명이 되어서 프랭클린의 괴물이 나왔잖아. 그래서 그 괴물이 그 자신의 고유의 목적을 위해서 그것을 이용했다. 시험 문제 뭐 함축적 의미 또 나오겠죠. 그게 무슨 말이냐? 기억나죠? 그러니까 다른 생명력을 또 뺏어오는 거죠. 다른 생명을 뺏는 거죠. 그죠? 자료 없습니다. 지금 그 내용일치 문제가 또, 내용일치 그 지문이었지만 이런 식으로 함축적인 의미를 고르시고 나올 것 같고 공부하세요.